민주당 은 오늘 국회 법사위에서 검찰개혁 사법 공청회를 열고 전문가 의견을 수렴할 예정입니다. 공청회 이후엔 법사위 심사를 거쳐 추석 전까지 법안을 통과시키겠다는 계획입니다. 국민의힘은 긴급 의원총회를 열고 인사청문회 대응 방안 등을 논의합니다. 장윤정 기자입니다.
검찰청을 해체하고 공소청과 중대범죄수사청을 설치해 수사권과 기소권을 분리하는 검찰개혁 사법을 추진하는 더불어민주당. 오늘 오후에는 공청회를 열고 법안 시행 시 부작용과 보완점 등을 논의합니다. 공청회 직후에는 검찰개혁 사법을 법안 소위에 회부해 처리에 속도를 낼 걸로 보입니다. 민주당은 지난 칠 일 검찰개혁 티에프를 출범하며 검찰개혁 속도전에 나섰습니다.
정권을 위한 검찰이 아닌 국민을 위한 검찰을 만들기 위해 검찰개혁을 반드시 완수하겠습니다. 수사 기소의 완전한 분리, 검찰 권력에 대한 실질적 견제.
이재명 대통령이 추석 전 처리를 언급한 만큼 삼 개월 내 입법을 마무리한다는 계획입니다.
완벽한 제도가 정착되기까지는 한, 한참 걸리겠죠. 그러나 중요한 거는 뭐 그때까지 정리할 수는 있겠죠.
국민의힘은 장관 후보자 국민검증센터를 발족하며 송곳검증을 예고했습니다. 세금 탈루 의혹과 부동산 투기 이력 등 칠 대 검증 기준도 발표했습니다.
일곱 가지 항목에 단 하나라도 국민적 기준을 충족하지 못하는 후보자는 그 누구든 공직에 오를 자격이 없다고 판단할 것입니다.
오늘은 긴급 의원총회를 개최하고 인사청문회와 당내 의원을 향한 특검 수사 대응 방안 등을 논의할 방침입니다. 티비조선 장윤정입니다.
과거에.